어느덧 이 단풍국에 단풍들이 이렇게 졌습니다. 벌써 십일월이 코앞이네요. 와, 시간 진짜 빠르다. 저는 잠깐 속세와의 인연을 끊고 어디 조용한 데 가서 도 좀 닦고 온다는 게 이렇게 긴 시간이 지나버렸네. 이제 도는 다 닦았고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벌써 십일월 달이라서. 저는 이 다가오는 캐나다 겨울을 피해서 이 따뜻한 남쪽 나라로, 제가 갈 곳은 애리조나입니다. 애리조나. 지금 겨울이 코앞인데 캐나다 서부로 가는 거는 좀 말이 안 되고, 그럼 출발해 보시죠. 뭐야? 뭐야? 브레이크 밟았는데? 뭐야? 아, 나 돌아버리겠네. 브레이크 밟고 있는데 안 눌러줘. 아, 어떻게 해야 돼? I'm having an issue with my uh, gear select lever. Okay, so tomorrow morning. 아, 일단 정비소에 내일 아침에 가기로 했는데, 아, 뭐 좀 찾아봐야겠다, 인터넷. 여기 뭐 몇 개 체크해보라는 게 있어요. 이거 한번 체크해봐야겠어요. 일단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지 확인을 해보래요. 저는 안 보여갖고 영상으로 찍어둔 다음에 확인해 보려고요. 자, 브레이크 열심히 밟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열심히 밟고 있습니다. 아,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일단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오는 거는 좋은 사인이래요. 아, 비행기. 일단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오는 거는 좋은 사인이라고 합니다. 엄청 쉽게 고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조금 있어요. 두 번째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브레이크 페달 위에 보면은 무슨 센서가 있다는데, 아, 요놈 요놈을 어떻게 돌려서 빼라. 음, 뭐야? 아, 그냥 빠지네. 이게 지금 브레이크 라이트 스위치라고, 이게 브레이크 페달 밟으면은 여기 있는 이 버튼이 눌러주면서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나 봐요. 근데 지금은 이게 동작을 하더라도 브레이크 라이트가 안 들어오는 상황이죠. 좀 더 정밀한 테스트를 위해 멀티미터로 이것저것 체크해본 결과 이게 문제라는 소리네. 이게 이게 문제면은 정말 다행이래요. 지금 제가 이 부품을 제 차에서 아주 손쉽게 뽑은 것만 보시더라도 이거 가는 건 정말 일도 아니라는 거. 브레이크 라이트 스위치라고 검색해봐야 되나? 오, 있어 있어. 와, 있어요. 이십구 불. 어, 이십구 불이면 거저지. 오케이, 주문해야겠다. 아니, 어떻게 내가 지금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게 딱 망가지니? 어, 참. 아니, 이걸 지금 불길한 징조로 받아들여야 돼? 아니면은 출발하기 전에 고치게 돼서 다행으로 받아들여야 돼? 제가 생각하기 편한 대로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이래서 오늘 가는 거는 또 포기해야겠네요. 아, 나 씨, 정비소 전화해서 못 간다고 해야겠다. 아, 못 가는 게 아니고 안 가는 거지. 갈 필요가 없지. 며칠 뒤 주문한 부품을 픽업하러 가는 길입니다. 이 새로운 부품을 픽업을 했는데, 아, 문제가 그대로 있어요. 이게 지금 이건 문제가 아니었어요. 아, 미치겠다. 정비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또 끼니까는 작동하네요.
이 멀티미터 갖고 테스트 해봤을 때는 그 어떻게 그 고장난 부품이랑 값이 똑같이 나오길래 그 부품이 문제가 아닌가 싶었는데 다행히 <laughs> 끼니까는 되네요. 아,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지 확인해야 되는데. 들어오고 있나? 또 뭐 <laughs> 이렇게 해서 나름 고친 것 같습니다. 고쳐진 건지 땜빵 한 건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돈 굳었다.
Several days later.
어쨌든 차 고장난 거 다 고치고 며칠 동안 road test 해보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출발해볼까 합니다. 벌써 십일월이네요. 이전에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아리조나로 갈 거고요. 국경은 윈저 디트로이트로 넘어갈까 합니다. 일단 그럼 윈저로 이동해 보시죠. 아, 지금 이게 또 안 돼요. 큰일 났네. 자, 이 실내에서 이 전등 켜거나 물펌프 돌리거나 할 때 쓰는 이 배터리를 이번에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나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기어 레버는 뭐 어떻게 강제로 작동시킬 수는 있는데 문제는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온다는 거죠. 제가 워낙 안전 불감증 말기 환자라서 안전은 그렇다고 쳐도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오면은 경찰의 타겟이 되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일단 근처의 주차장으로 이동해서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지금 배터리 연결 빼놨는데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윈저로 가서 어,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여기 완전 시골이라서 뭐 아무것도 없고 혹시나 뭐 정비소를 가야 될 일이 있으면은 그래도 좀 큰 도시에 있는 게 나으니까는. 지금 윈저에 도착한 건 아닌데 지금 윈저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남았고요. 여기에서 밥이나 해먹고 하룻밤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디 지금 무슨 마리나인데 배 선착장. 여긴 밤새 주차가 가능한 것 같아요. 제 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녁은 유통기한이 어제까지라서 반값 할인을 한 이 스테이크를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뭐 할랄이야? 할랄 살려고 한 건 아닌데 마블링이란 단어를 언급하기조차 무안한. 네, 그리고 샐러드도 곁들여 주겠습니다. 하, 탄수화물은 베이글 먹을까 밥 먹을까? 아니, 베이글 먹자. 다칠 거.
소금, 후추, 그리고 비닐장갑. 아, 맞다. 그리고 지금 야구 봐야 됩니다. 야구. 오늘 월드시리즈 오 차전이 벌어질 예정이고요. 혹시 월드시리즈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월드시리즈는 이 미국 프로야구 결승전입니다. 아니, 미국 팀들끼리 붙으면서 무슨 월드란 말을 그렇게 거창하게 쓰는지 참. 이게 우연인지 필연인지 몰라도 우승 트로피를 놔두고 이 맞붙은 두 팀 중에 한 팀이 아리조나입니다. 아리조나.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아리조나. 그래갖고 만약에 아리조나가 우승을 한다 그러면은 아리조나 우승 퍼레이드 저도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살짝 기대해봤는데요. 근데 이 새끼들 한 꼬라지 보니까는 에이, 지금 텍사스가 시리즈 삼 대 일로 앞선 상태고요. 오늘 오 차전 아리조나가 진다 그러면은 뭐 우승 퍼레이드 참가 계획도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아, 이미 물거품 됐지 뭐. 이 새끼들 하는 꼬라지 보니까는 어떻게 결승에 올라간지조차. 어우, 어쨌든 말이 길었네요. 지금 빨리 소금간 재워야 되는데. 에이, 이걸 끼고 한다는 걸 안 끼고 해갖고 손에 묻었네 벌써. 에이 참. 아니 뭐 한 거야. 제가 이럽니다 요즘. 아, 사실 요즘은 아니고 <laughs> 쭉 그래 왔습니다. 소금간 해줄게요. 소금은 생각보다 많이. 후추도. 크, 죽인다. 맛이 없냐? 고기 맛이 되게 약하고 내가 늘 먹던 스테이크 맛이 아닌데 이게. 날짜 지나서 그런가? 날짜 하루 지났는데. 보통 스테이크를 한 입 먹고 나면은 계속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살짝 제동이 걸리네요. <laughs> 이거 무슨 맛이 그렇게 강하게 올라오는지 알 것 같아요. 피맛이야, 피맛. 피비린내. 그 기분이 좋지 않은 맛이에요. 왜 이렇게 피맛이 세? 이거 뇌가 피맛으로 인지해버리니까는 아, 더 이상 먹기가 싫다. 지금 밥 먹고 잠깐 산책 좀 하러 나왔고요. 밤에도 이렇게 불이 환하게 켜져 있어서 걷기 좋네요 여기. 그나저나 차 때문에 걱정이네요. 무사히 갈 수 있는 거 맞아? 아유, 지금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춥다. 오늘 밤은 뭐 영하 삼 도, 체감은 영하 칠 도 이렇게까지 떨어질 거라는데 더운 거보단 나. <laughs> 아리조나는 지금 겁나 따뜻하겠죠? 아, 빨리 가고 싶다. 텍사스가 이겨불었네요. <laughs> 아리조나. 내가 가서 달래줄게, 자식들아.
The next morning.
아, 추워. 네, 화장실에 있네요, 다행히. 저 간이 똥뚜껑에서는 도저히 똥을 쌀 엄두가 나질 않아서 화장실에 있는 월마트로 이동 중입니다. 그러자 그 배터리 연결된 거 빼놨더니 이 차 기어 레버 조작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저번에 저런 간이 똥뚜껑에서 똥 싸다가 정말 끔찍한, 생각조차 하기 싫은, 아, 트라우마, 그런 일이 있어서 저기서는 이 작은 거는 해결해도 큰 거는 절대로 절대로 해결할 생각이 없습니다. 참 오랜만에 이 아침마다 똥 쌀 곳을 찾으러 다녀야 된다는 게 조금 귀찮을 것 같긴 하네요. 막상 똥 싸러 왔는데 똥은 안 마렵고 아침 먹을 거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샌드위치나 해 먹어야지. 음식을 많이 살 수가 없어요. 국경 넘을 거기 때문에 그 국경 넘을 때 또 괜히 음식 갖고 태클 걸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아, 요 놈으로 차를 고쳐봐야겠다. 고친다기보다는 땜빵을 해봐야겠다. 일단 그 배터리를 연결 안 해놓으면은 차가 정상 동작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요 놈을 사용해서 이 배터리가 충전이 필요할 때만 그때만 딱 연결해놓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전에 산 햄으로 아침 좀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이글을 제 머리맡에 두고 잤더니 밤새도록 베이글 냄새가 나서 <laughs> 먹고 싶어 뒤진 줄 알았네요. 아, 이거 냄새가, 오, 토스터기가 없어서 좀 불편해요. 베이글은 토스트 안 하고 먹을 수가 없어갖고, 하, 뭐 어쩌겠습니까. 베이글이 생긴 건 참 맛없게 생겼다. 뭐 이렇게 너무 대충 만든 거 같냐? 에헤이, 잠깐 폰 보고 온다는 게 살짝 태웠네. 햄이 몇 장 들어있지? 하나, 둘, 서이, 너이, 열두 장. 그러면 네 장씩 먹자. 네 장씩 세 번. 음, 스위스 치즈. 군형이 숭숭. 오늘 아침이 준비됐습니다. 일단 샐러드부터. 어우, 너무 상큼하다. 잠이 확 깨는 상큼함. 자, 그리고 베이글 터키 샌드위치. 음, 깨 향이 이렇게 가득한 베이글은 처음 먹어보네. 커피나 한 잔 마셔야겠네요. 인스턴트 커피. 맨날 이 좁은 차 안에서 매뉴얼 그라인더로 겁나 갈고 프렌치 프레스 누르고 드립 커피고 기다리고. 아니, 아니, 귀찮아 귀찮아. 맛은 살짝 포기하더라도 편리함을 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눈 감고 천천히 생각해보면은 이것도 먹을만해요. 아, 뜨거. 윈저. 이 앞에 보이는 쇼핑몰이 윈저에서 가장 큰 쇼핑몰, 아, 인 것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냥 쇼핑몰 치니까는 이게 제일 먼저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 왔는데 디본샤이어 어, 뭐 이름은 뭔가 있어 보인다. 저 그냥 여기 주차장에서 좀 한적한 데다 세워놓고 아까 월마트에서 산 부품으로 이 배터리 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번에 새로 산 배터리고요. 이게 이 앞에 있는 alternator에서 전력을 받아서 이 배터리를 충전시켜주는 장치. 이게 지금 리튬 배터리인데 리튬 배터리 말고 그냥 자동차 배터리 갖다 쓰면은 굳이 이게 필요가 없대요. 근데 리튬 배터리는 그냥 자동차 배터리랑 이 뭐야 동작하는 전압이 살짝 달라갖고 이 충전기를 따로 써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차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충전한다고 이걸 연결시켜 놨을 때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래서 이거를 필요할 때만 연결할 수 있게 그렇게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아까 월마트에서 산 이 집게 그리고 까만 테이프. 혹시나 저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이렇게 대충대충 하실 분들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laughs> 그냥 원래 대충대충 하는 게 제 천성이라서. 아, 오케이, 뭐 <laughs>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차징이 필요할 때는 이걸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필요 없다 할 때는 이걸 빼서 거기다 꼽아둘 때가 좀 있으면 좋겠는데. 이제 시동을 걸어보고 충전이 들어가고 있는지를. 허허, 이 충전에 불이 안 들어오네. 여기 불이 하나 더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빨간 불이 하나밖에 안 보이죠? 지금 옆에 하나가 더 들어와야 되는데. 아이 뭐야, 아이씨 바보. 아 이걸 빼놓고 있었어 바보같이.
어이가 없네.
차징에 불이 들어왔죠? 불 두 개 보이죠? 빨간색. 이렇게 대충 땜빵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캐나다에서 볼 일은 다 끝났고요. 이제 미국 넘어간 일만 남았습니다. 아 맞다, 나 전화기 플랜 바꿔야 되는구나. 미국 가서도 로밍이 필요 없는 플랜이 나와서 그걸로 바꾸려고 합니다. 전화기 플랜이 바뀌길 기다리는 동안 쇼핑몰 구경해 보기로 합니다. 아니, 쇼핑몰에 아이키아가 있네? 허, 겁나 작다. 귀여운 아이키아. 청춘 핫도그. 사람 구합니다. 와, 청춘 핫도그가 여기도 있어. 이제 전화기 플랜도 변경 완료됐고. 야, 여기 높은 건물들이 이렇게 있네. 아, 저기 미국인가? 디트로이트. 저 앞이 디트로이트예요. 이 강 건너면은. 야, 미국입니다. 미국. 아, 아직은 캐나다. 국경을 가로지른 강 건너에 보이는 디트로이트를 마주보며 혹시나 국경 건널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음식들도 처리할 겸 캐나다에서의 최후의 만찬을 즐기고 갈까 합니다. 닭가슴살에 치즈 좀 넣고 양배추 좀 넣어서 랩 싸 먹도록 하겠습니다. 만찬이라고 하긴 좀 그런가? 이게 치킨이 냉장고에 들어있던 애라서 좀 차가워갖고 약불에다가 오랫동안 좀 지져줘야 돼요. 그래야지 안에가 좀 따뜻해지고 치즈 넣은 것도 좀 녹고 하지. 오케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죠? 아 뜨거워. 씨. 음. 이제 밥도 잘 먹고 잘 쉬다가 이제 미국 건너가야겠네요. 아, 벌써 해가 지고 있어. 나의 하루는 왜 이렇게 짧은 것인가? 나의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만 가는 것인가? 나이 먹었다는 뜻이겠죠?
Thank you very much. Yeah, you too. 통과했습니다. 어, 별거 없네. 처음으로 받아보는 자동차 국경 심사에 살짝 쫄았지만 별탈 없이 오 분도 채 안 돼서 통과를 해버렸네요. 에? 돈 내야 돼? 와, 미국 입국하는데 입장료 있어. Alright, thanks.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아씨, 모르겠다. 과연 아리조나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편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